네, 안녕하십니까. 정부장입니다. 마지막 보류가 이제 유-, 검찰인 것 같습니다. 예. 철저하게 이제 형사소송법, 예, 형사소송법에 있어서, 어, 지금 수사 권한이 다 정해져 있는 것을 처음에 공수처라는 것이 만들어져, 만들어져서, 어, 공수처를 통해서 윤 대통령을, 어, 처벌하는 모양새를 갖추고 싶었던, 어, 민주당. 예. 결국 그 욕심이, 예, 욕심이, 에, 결국 이제 윤 대통령을, 어, 석방시키게 되는 과정으로 가지 않겠나 생각이 이번에 <clears throat> 검찰, 예, 구속 기소를 보면서, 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아는 사람은 다 아는 거죠. 이, 이 전문가들이 봤을 때, 어, 얘네들이, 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민주당은 어린이당이라고. 예, 왜 어린이당입니까? 어린이는 항상, 어, 미래를 보지 않고 당장 하고 싶은 걸 하잖아요. 당장 하고 싶은 거. 공수처라는 것을 본인들이 만들었는데, 이 너 공수처가 이래서 만들은 거다. 응? 내가 공수처를 왜 만들었느냐? 응? 대통령 이런 거 잡아놓으려고 만든 거 아니야. 이거 보여주려고, 이거 보여주려고 지금 수사도 안 하고 그냥 모양새만 내려고. 이 모양 내는 당, 또 이 어린이당이라는 것도 이 모양을 내는 당이잖아요. 예, 어린이들은 내, 뭐 어떤 실체 이런 거보다는 이 모양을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장난감 같은 거 갖고 놀고. 민주당의 장난감이 결국 뭐냐? 공수처였던 거예요. 그래서 장난감 칼로, 장난감 칼로 사람 죽이려고 하는데 사람이 죽어져요? 안 죽어지지? 응? 그러니까 모든 게 장난감인 거예요. 얘네들 장난, 국민도 장난감, 뭐 국가도 장난감, 뭐 국방 이런 것도 장난감, 장난감처럼 생각하니까 이게 이제, 어, 얘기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clears throat> 심우정 <clears throat> 검찰총장이, 어, 욕을 많이 먹고 있는데, 그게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어, 악수가 아니고 오히려 이제 윤 대통령에게 아, 도움이 되지 않겠나라는 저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사실 불구속 기소할까 봐 좀 걱정도 좀 했어요. 왜냐면 일단 기본적인 정황 자체가, 정황 자체가 일단 대통령께서 구속이 돼 있는 모습 자체에서 엄청난 지금 원, 예, 동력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공삼공이라든지 또는, 어, 이공칠공, 심지어는 뭐 사공오공도 아, 대통령 구속은 좀, 아, 그렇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도 이 흐름을 좀 끊기가 싫으니까 민주당 입장에서나 또는 좌파 입장에서나 그래서 이렇게 좀 가고 있는데 아마 찝찝할 거예요. 되게 찝찝. 예. 왜냐면 지금 계속 잔상에 남는 게 뭐야? 이재명은 돌아다니잖아.
이재명은 저렇게 돌아다니는데, 어? 조국도 얼마 전까지 돌아다녔는데 윤 대통령만 계속 저렇게 돼 있으니까 대, 대한민국 국민이 얼마나 똑똑한 국민이에요. 그 똑똑한 국민이 그걸 차이를 모르겠어? 응? 그러니까 뭔가 이게 윤 대통령이 제가 지난번도 말씀드렸지만 계엄을 해서 국민들을 놀래킨 거에 대해서 몸으로 충분히 지금 몸빵을 하고 있는 거야, 몸빵. 그러니까 몸빵을 해서 어, 계엄령 선포한 것에 대해서 그만큼 국민들이 약간 좀 열받은 걸 좀 약간 다 풀어낸 다음에 남는 건 없는 거예요. 예, 계엄은 어, 국민들을 위해서 한 거니까. 어? 부정선거라든지 민주당의 폭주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 고발하기 위해서 한 거니까. 사실 이제 어떻게 보면 계엄 자체의 어떤 그 무력을 쓴 것에 대한 어, 그것만 어떻게 보면 해소가 된다면 어, 윤 대통령은 오히려 영웅인 거죠, 영웅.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이 브레이브 하트에 나오는 어, 윌리엄, 윌리엄 뭐예요, 걔가? 응? 윌리엄이지, 그냥 윌리엄. 그, 그 브레이브 하트에 나오는 그 윌리엄이 그 고초를 받고 막 그렇게 막 고문당하고 이래서 오히려 영웅이 된 것처럼 지금 이제 대통령께서도 좀 고생스러우시겠지만 어, 구속 상태에 있는 것도 나쁘지 않다. 다만 사실 뭐 구속 상태가 뭐가 중요해요, 지금. 혐의를 완전히 벗고 복귀라는 게 중요한 거지 구속 기소라는 건 의미가 없어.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지금 이제 수사권 자체가 공수처에 있지도 않고 검찰에 있지도 않고 경찰에 있는데, 경찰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지금 이제 결국 이제 검찰로 수사를 넘겨서 그걸 가지고 이제 검찰, 검찰이 기소를 한다. 이 과정에서 어, 검찰이 이게 무리하게 구속 기소까지 하고 이런 부분들을 어, 서울중앙지법에서 어떻게 봐줄 거냐에 대해서는 사실 되게 부정적인 거지. 예, 부정적인 거예요. 왜냐, 중앙지법에서 지금 구속 기각이 지금 두, 세 번이나 있었잖아요. 예, 구속 기각이 세 번. 예, 체포 기각 한 번, 구속 기각 두 번이니까. 음? 서부지법에서 이제 그거를 중앙지법에서 체포 기각된 거를 서부지법에서 지금 통, 어? 수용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총 세 번을 했기 때문에 서울중앙지법은 가장 먼저 논하는 게 뭐냐면 수사 과정이 정당했느냐, 어, 그리고 이 독수독과에 이것이 해당되지 않느냐, 이걸 보는 겁니다. 이거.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는 윤 대통령의 구속 기소는 크게, 어, 크게 뭐 아주 뭐 땅을 치고 뭐 이렇게 걱정할 일은 아닌 것 같다. 제일 중요한 거는 어, 헌법에서 헌재에서 이제 이게 이것이 이제 어, 어, 인용되지 않는 것, 기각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이 기각되지 않는 것의 가장 핵심이 뭔지 아세요? 핵심이 뭐냐면 바로 청년들이야. 우리나라는 항상 과거를 보면 돼요. 과거. 조선시대도 그렇고 뭐 어떤 반정의 어떤 상황도 그렇고 뭐 우리 연산군이라든지 어? 또는 뭐 광해군 때의 반정도 그렇고 어? 뭔가 들고 일어나는 거. 어? 이때 가장 위협적인 게 뭐였냐면 바로 성균관 유생들이었어요. 성균관 유생. 그리고 지방, 어? 지방 사원에 있는 유생, 유생들의 어떤 그 서원들의 상소야. 상, 젊은 상, 젊은 선비들의 상. 그러니까 항상 그 사극 보면 나오는 게 뭐야? 젊은 선비들이 아우성 치고 있습니다. 이 얘기 많이 나오잖아. 이 늙은이들이 얘기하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어. 어, 늙은이들이 숨어 있을 때나 힘을 쓰는 거지. 이렇게 지금 뭔가 <clears throat> 오픈돼 있을 때는 늙은이들은 힘을 못 써요. 어, 힘을 못 써. 결국 뭐냐면 젊은 사람들의 모습, 그 스탠스가 어떠냐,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 왜? 젊은 사람들은 오늘은 이십 대지만 내년에 사-, 내후년에 삼십 대고 사십 대고 오십 대잖아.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늙은이들 입장에서 제일 무서운 거는 같이 늙어가는 사람이 아니라 나보다 더 젊은 애들이, 걔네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게 제일 무서운 거야. 근데 지금 이공삼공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느냐? 제이의 박정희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야? 제가 이제 사실 요즘 젊은 애들 만나서 얘기를 해보고 느끼는 것 중 가장 큰 게 뭐냐면, 그들이 항상 하는 얘기 중에 이런 말이 있어요. 우리 청, 우리, 우리, 우리 할아버지 세대들이 부럽다. 지금 육공칠공들이 부럽다. 왜? 그 사람들이 있을 때는 이 대한민국이 비록 어려웠지만 기회가 있었지 않느냐. 응? 기회가 있었잖아요. 그리고 그 할아버지들의 덕택에 지금 대한민국이 이렇게 성장했지 않느냐. 나도 그런 역할을 한번 해보고 싶다. 응? 그리고 가장 존경하는 사람 누구냐 했을 때 대부분 다 박정희를 얘기해요. 박정희. 네. 지금 이렇게 풍요로워진 거에 대해서 약간 전설 같은 인물이 돼버린 거야. 지금 우리는 그때 사실 우리보다 좀 윗세대들은 박정희를 눈으로 보고 박정희 어떤 뭐 긴급조치라든지 이런 뭐 공포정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포정치도 아닌데 그냥 그들이 하는 얘기로. 근데 어 약간 좀 뭐랄까요, 본인들이 약간 나쁘게 표현을 한 건데, 이공삼공들은 박정희라는 것은 그냥 신화적 인물이에요. 신화적 인물. 그러니까 박, 이공삼공 입장에서는 박정희는 어, 본인들이 되고 싶은 인물이야. 또는 본인들이 어, 그 시대에 살고 싶은 사람. 그런 어떤 이미지로 돼 있는 게 박, 박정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공삼공들이 왜 이렇게 우파 지향적으로 지금 바뀌게 된 거냐면, 물론 첫 번째는 이제 윤 대통령께서 이 일을 해주신 거예요. 예, 윤 대통령이 만약 이런 일이 없었으면 그 시간이 되게 늦춰졌을 거예요. 시간이. 예, 그리고 상당히 뭐 제이티비씨나 엠비씨나 이런 데서 계속 방송으로 애를 세뇌시키기 때문에 북한처럼 된 거죠. 북한이 똑같은 이공삼공인데도 이게 그 미몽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왜? 뭐 방송이고 뭐고 다 그냥 획일, 획일된 소리만 하니까.
그런 와중에 지금 윤 대통령께서 완전히 지금 뭐 부정선거도 보여줬지, 왜 이렇게 미-, 좌파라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줬지, 어? 엠비씨, 제이티비씨의 상황도 보여줬지. 이러니까 이제 이공삼공들이 무슨 생각을 하냐면, 야, 역시 내가 생각한 유치한 대로 우파가 맞는 거였구나. 그리고 박정희가 옳은 거였구나. 어? 디제이, 뭐 노무현, 뭐 이런 것들은, 문재인 이런 것들은 그냥 형식만 내고 모양만 내는 거였구나 라는 것을 이제 깨닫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저렇게 저기 법원 앞에서 가서 절반 이상이 이공삼공이고 무슨 검, 경찰들이 너네 누가 사주했냐, 누가 너 법원 저기 침, 침입하라고 누가 얘기했냐 했는데, 아니 자기들이 자발적으로 한 건데 뭘 사주가 어딨어. 그러니까 더 놀라는 거예요 지금. 민주당은 다 사주잖아요. 처음부터 끝까지. 젊은 애들 다 앉아있는데 알고 봤더니 뭐, 뭐 준다 그래서 왔어요. 뭐 게시판에서 보니까 뭐, 어? 어디 뭐, 어? 페미니즘 단체에서 왔어요. 이런 소리 하고 있는 거지. 우리 우, 우파들처럼 이공삼공들이 자발적으로 나오는 데가 없어. 어. 그리고 지금 이제 윤 대통령께서 <clears throat> 계속 구속기간 되고 있는 상황에서 좀 항의 집회하고 난리인데, 이거 지금 광화문이니 여의도니, 어, 이, 지금 집회하는 데 중에 이, 이공삼공들 엄청나게 많아요. 지금 엄청나게. 그 저, 옛날에 나이 드신 분들만 있으니까 이게 이제 사실 사람들이 봤을 때 지나갈 때 에휴 할아버지들이 옛날 생각하는구나. 응? 본인들이 어떤, 어, 옛날 이십 대 때 삼십 대 때 박정희 때 그때 유치하는 그때 기억하는구나. 요런 개념이었는데 지금 뭐냐면 이게 이제 젊은 나이 드신 분들이 그 가졌던 그 생각을 젊은 애들이 그냥 그렇게 할 수 있게끔, 어, 전설이 된 거예요. 전설. 우파가 전설이 된 겁니다. 이게 이공삼공들 다 저도 이공삼공을 겪었지만 젊은 애들이 이 전설이란 것을 갖게 되거나 마음에 어떤 어떤 뭐야 그 야망을 품게 되면 그것만큼 무서운 게 없어요. 그만큼 무서운 게 없어. 그래서 전 그런 생각도 들어요. 우리나라가 저렇게 이공삼공이 만약에 저렇게 우파가 된다고 하면 대한민국 미래가 있습니다. 왜? 제 아무리 사공오공들이 무슨 뭐 빨갱이가 돼 있든 말든 걔네들도 어차피 십 년 지나면 다 뭐야? 어, 다 저기야. 그러면 걔네들 이제 사십 대 오십 대가 이공, 지금 이공삼공이 되는 순간 걔네들은 완전히 그냥 축출돼, 축출, 축출. 일본처럼 메이지, 메이지 유신이 일어나거나 우리나라처럼 진짜 그런, 어, 다시 한번 산업화 시대가 다 전면에 서는 그런 상황이 벌어져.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비유하면 뭐랄까요? 박정희 대통령이, 응? 박정희 대통령이 그 위에 있었던 민주당 세력들, 어? 사실 장면 정부를 무너뜨린 거잖아요. 응? 박정희 오일육 같이 지금 이공삼공들이 그 바-, 장면 정부의 그 무능한 장면 정부, 민주당 정부를 무-, 무너뜨리고 싶은 생각하고 똑같은 거야 지금. 응? 박정희가 보기에도 야, 민주당 지금 이런 식으로 가다가는 다 망하고 완전히 거지, 거지국가 되겠다. 우리 젊은 애들이 완전히, 어? 깡통차겠다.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지금 이공삼공들이 제이티비씨나 엠비씨 이런 거 한심하게 생각하는 이유가 똑같아.
그때 그, 어, 장면 정부나 이런 정부, 그 소위 얘기해서 박정희보다 약간 위에 세대에 계신 분들, 이 사람들이 얼마나 똥볼을 찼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또 그런 어떤 <clears throat> 이공삼공들의 마음을 되게 몰라주고 오히려 그걸 되게 폄하했단 말이에요. 응? 본인들이 뭐 민주주의라는 어떤 그런 허울 좋은 미명 아래 엄청난 그 뭐랄까요, 비효율, 비효율을 막 가지고 지금, 지금 민노총이나 이런 것처럼. 응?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런 무력을 쓴 거예요. 무력을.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이공삼공들은 그 무력이라는 것도 나쁘지 않다. 어, 나라가 사, 산업화되고 발전할, 발전되고 이렇게 하, 한다면 만약에 우리가 지금 삼만 오천 불인데 우리가 일 인당 국민소득 십만 불도 될 수 있다. 응? 만약에 우리가 그렇게 전 국민이 우파가 되고 이공삼공들이 철저하게 저렇게 무장이 된다 그러면 전 국민이 우파되는 거 시간 문제야. 지금 이공삼공들이 우파가 되면 아, 걔네들 나이 먹고 애들도 다 우파될 텐데. 응? 그런 가정을 지금 하고 있는 거고, 그 십만 불의 과실을 누가 따먹겠어요? 지금 이공삼공들 얘네들이 열심히 하면 그 십만 불을 자기가 따먹겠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얘네들은 지금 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삼만 오천 불은 당신네들의 지금 과실이지만 십만 불은 우리의 과실이다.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하면 우리는 십만 불을 가질 수 있다. 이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박정희 대통령이 중화공업, 경부고속도로 이런 걸 깔 때 거기 그거 반대했던 사람들이 뭐야? 야, 그건 다 미래의 자산들이잖아. 우리는 지금 먹고 싶어. 이랬던 놈들이야. 민노총, 민노총들이 지금 국민 세금 따먹고 이만, 이십오만 원씩 나눠주고 이거는 다 누굴 위해서? 지금 세대를 위해서 그렇게 쓰라는 거 아니야. 근데 젊은 세대들이 그걸 싫은 거야. 야, 그 돈을 왜 니네들이 써? 우리 미래를 위해 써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이 싫은 이유가 이공삼공들은 왜 자원을, 왜 국민의 세금을 왜 지금 있는, 지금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한테 쓰냐. 어? 아끼고 축적해서 이공삼공들이 나이가 먹고, 어? 그, 그, 그 자손 세대들, 응? 이공삼공들 자식들이 잘, 잘 먹고 잘 살게끔 그렇게 도와줄 수 있는 돈을 써야 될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당 십만 불이라는 것을 목표로 지금 이공삼공들이 어? 민주당에 대항하고 이재명에게 대항하고 있는 겁니다. 그거를 지금 못 보고 계시는 것 같아요, 민주당 사람들이. 저는 많은 청년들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예. 제가 청년의 힘인 이유도 그거예요. 칠 년 됐습니다. 많은 청년들이 저희 와서 멘토, 제가 멘토도 해주고, 뭐, 어, 기업 취업 멘토도 해주고, 면접 취업, 어, 면접 멘토링 하면서 느끼는 건 젊은 애들은 훨씬 더 우회, 우, 우파가 되어가고 있다는 걸 저는 옛날부터 느꼈습니다. 이유는 뭐냐? 그들은 잘 살고 싶은 거야. 그들은 뭔가 지원을 받고 싶은 게 아니라 잘 살고 싶은 거라고. 훨씬 더. 왜? 이미 에스엔에스나 이런 것을 통해서 대한 전 세계 국민, 전 세계 선진국 수준을 이미 몸으로 다 체득했어.
선진국이 되거나 탑이 되려면 자기가 노력해야 된다는 것을 아는 애들이 바로 젊은 애들입니다. 그래서 자기들은 노력을 해서 십만 불을 되고 십만 불 인당 소득 십만 불 국가가 만들고 싶은 거지. 지금 뭐 이게 받아가지고 그냥 삼만 오천 불에서 있다가 그냥 뭐 적당히 적당히 그냥 유지되는 그런 나라가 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게 바로 지금 이공삼공들의 마음이라는 거. 이 말씀을 오늘, 어, 연휴 아침에, 어, 드리고자 합니다.